다이노 헌터 케인! 아, 저게 뭐야? 메카 몬스터잖아!
아니, 달라. 저건 스펙터다.
스펙터?
흩어진 드래곤스톤의 조각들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생겨난 에너지가 형체화된 것이다.
이제 좀 설명이 되는군. 지금까지의 이 상황들이.
스펙터와 드래곤스톤은 결국 드래곤의 힘의 일부. 그런데 어째서 우릴 공격하는 거지? 맞아! 정말 위험했다고!
일종의 시험인 것이다.
어?
드래곤스톤의 힘을 갖는 자격에 대한 전사의 시험.
우리가 누군지 제대로 알려주지.
간다! 파이어 소드! 아!
플라즈마 실!
<laughs> 고마워, 아칸!
자, 가볼까?
좋아! 소닉 프라임 소드!
이제 우리 차례야. 인페르노 블래스트!
잘 지켜보라고! 하! 토네이도 휘!
지금이야!
어?
엠퍼러 블레이드!
이제 끝이다. 야!
아니, 이럴 수가!
공격을 막아냈어!
사단 합체를 하자, 마스터!
좋아! 아칸! 레오!
어?
튜닝 스타트!
Dragon 에볼루션.
최강 공룡 절대 공격
얼티밋 다이노 퓨전! 최강 공룡 합체! 얼티밋 킹 다이노!
날면 소용없지롱.
나라도 소용없잖아!
강한 기운이다. 녀석의 공격 때문에 날개가 움직이지 않아.
예, 알고 있다고! 상대방의 진정한 힘을 모르는 건 녀석도 마찬가지! 스펙터! 더 이상 네 녀석의 시험 따위에 지지 않겠어!
명심해라, 마스터. 남아있는 모든 힘을 집중시켜서 단 한 번에 끝내야 한다.
단 한 번! 그걸로 충분해! 우주에 존재하는 작은 빛들을 하나로 모아! 파이널 갤럭시 소드! 아! 이게 바로 다이노 마스터의 힘이다! 하!
이게 드래곤 스톤?
이제 잃어버린 기억과 힘을 되찾을 때다. 우린 그 힘으로 코스모사우루스를 이길 수 있어.
드디어 찾았어!
야호! 키스비야, 존 트레온 안으로 피해!
예. 어. 다이노 헌터가 어째서?
<laughs> 이 엄청난 힘, 기대한 것 이상이야. 이 스톤 고맙게 받지. <laughs>
드래곤? 정신이 돌아왔어! 괜찮은 거야?
테이저 탄이야. 움직이지 말고 그대로 있어.
테이저탄? 그게 뭐야?
다이노 헌터 케인. 다이노들의 에너지를 노리는 악랄한 녀석이지. 테이저탄은 다이노들을 사냥할 때 쓰는 포획 무기야.
녀석이 이미 두 개의 드래곤 스톤을 손에 넣었다. 다음 드래곤 스톤의 목적지를 향해 가고 있어. 어서 드래곤 스톤을 찾아야 해.
다음 목적지?
어, 어, 아, 근데 존은?
어?
어쩌지? 아, 역시 무사했구나. 내가 꼭 구해줄게. 거기서 꼭꼭 숨어 있어야 해.
렉스!
렉스 무슨 짓이야? 이러면 존이 더 위험해진다고.
정이다! 정! 레오!
거기 있었군, 존.
존이 위험해. 서둘러야 해.
북쪽이야. 실수는 용납 못해.
저! 무사해!
네 녀석도 다이노 마스터인가, 존?
어, 아니요. 저는 그냥 존인데요.
그럼 만나서 반가웠다, 존.
렉스!
차라리 신에게 애원해라, 꼬마야. 나약한 다이노마스터 따윈 널 구할 수 없다.
다이노 마스터는 약하지 않아요! 자신을 희생하며 누군가를 지킨다는 건 나약하다면 할 수 없는 일이죠. 절대로! 내 친구들은 반드시 절 구할 거예요!
감동적인 유언이다, 존.
메카 몬스터!
가라, 꼬마야. 살고 싶다면.
순식간에.
지워버렸어, 메카 몬스터를!